현대사회에서의 사필귀정의 실용적 가치. 오늘날 한국 사회에서도 사필귀정은 법적 정의나 윤리 준수를 강조할 때 자주 인용된다. 한 언론 편집자는 사필귀정은 결국 정의가 승리한다는 뜻으로 자주 쓰인다라고 밝혔다. 실제로 최근 정치 사법 현안에서도 여야 대표들은 재판 결과와 관련해 이 말을 인용해왔다. 이처럼 이 표현은 법률적 판결에 대한 신뢰를 표현하거나 사회 부정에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는 데 사용된다. 게다가 사필귀정은 기업윤리에서도 울려 퍼지는 개념이다. 한 블로그는 현대사회에서 사필귀정은 법적 정의와 윤리적 행동, 사회적 공정성을 상징하는 주요 표현이라고 설명하며 이는 기업이 장기적으로 불법 불공정한 관행을 저질렀다가는 언젠가 바로잡힐 것이라는 믿음을 내포한다. 예를 들어 부패 기업 경영진이 결국 처벌받거나 공정경쟁을 준수하는 기업이 시장의 신뢰를 얻는 사례들은 사필귀정이 주는 격언의 실천적 가치로 볼 수 있다. 이처럼 사필귀정은 사회적 질서 유지 측면에서 긍정적 역할을 한다. 사람들에게 선행과 정의를 신뢰하도록 독려하며 함께 바른 길을 걷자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법조계에서도 진실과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믿음은 재판 과정에서 인내와 절차 준수를 지탱해주는 요소다. 이를 통해 불의와 비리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을 높이고 최종적으로 공정사회 구현에 기여한다는 점에서 유용성을 지닌다. 개인의 윤리적 판단과 삶의 태도, 통찰과 한계. 개인의 삶과 윤리적 판단에서도 사필귀정은 여러 시사점을 준다. 우선 긍정적 통찰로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선을 선택하도록 격려한다. 예컨대 불이익을 당하거나 억울한 경험을 해도 결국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는 신념은 개인에게 심리적 위안을 준다. 이는 단기적 이익보다 장기적 선의를 선택하도록 유도하기도 한다. 실제로 하나의 분석에 따르면 사필귀정의 교훈은 부정직한 방법으로 얻은 승리는 오래가지 못한다는 인내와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도덕적인 선택이 궁극적으로 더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본다. 하지만 한계와 위험도 존재한다. 사필귀정을 맹신하면 현실적 변화를 위한 적극적 노력을 저해할 수 있다. 즉, 운명에 맡기면 알아서 정의가 구현된다는 수동적 태도는 불의를 인내하게 만들고 스스로 정의를 구현하려는 의지를 약화시킨다. 더구나 세상 일은 기대와 달리 풀리지 않을 때가 많다. 실제로 불의가 계속 지속되거나 누군가의 권력 남용이 쉽사리 청산되지 않는 현실이 허다하다. 이 경우 사필귀정의 믿음은 비현실적인 기대가 되며 실망과 좌절을 부를 수 있다. 또한 사필귀정되느냐 여부는 주관적 판단에 달려있다는 지적이 있다. 같은 사건이라도 사람마다 바른 길의 기준이 달라서 어떤 이는 결과를 정의로운 것으로 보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